예, 안녕하세요. 농촌진흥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석원입니다. 아마 작년에도 이렇게 유사한 교육이 있었고요. 혹시 작년에 들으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복습한다는 마음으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처음 들으시러 오신 분들은 이제 논콩 재배 기술입니다. 아, 주로 아마 콩은 밭에서 재배를 하는데 최근 올해까지 어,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어, 농식품부에서 어, 논콩 재배, 어, 그러니까 그 논 타작물 재배를 시-, 실시했습니다. 근데 올해 연장을 했습니다. 하나, 한 해 더 연장해서 이십 년까지 어, 논 타작물 사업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까지는 어, 농식품부에서 어, 논 타작물 사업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되고 있는 것이 이제 콩입니다. 그래서 논콩 재배 기술이고요. 특별히 또 전북에서 작년 생산량의 한 오분의 일 정도를 거의 생산했습니다. 그리고, 어, 전북에서 또 이제 논콩이 이, 이 근처에 있는, 어, 김제 죽산이나 이쪽에서 아주 대단위 면적으로 논콩 재배가 수년간 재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논에 들어가는 작목 중에서 그래도 콩이 무난하기 때문에 아마 논콩이, 어, 논타작물에서도 많이 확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논타작물 사업이 끝나더라도, 어, 지속적으로 논에는 계속 콩이 재배되면, 어, 쌀값 안정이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많은 도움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아마, 어, 논타작물 중에서 콩 같은 경우에는, 어, 별도 수매를 올해까지는 해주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들녘경영체나 혹은 콩 생산자 연합회를 통해서 업무 대행을 통해서 에이티가 계약 물량을 통해서 계속 수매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들녘경영체나 아니면 콩 생산자 연합회를 통해서 계속 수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 수매에 동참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논콩 재배 기술에서 전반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릴 말씀 순서는 보시는 것처럼 수급 동향하고 품종, 재배, 수확 이렇게 간략하게, 어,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동향입니다. 이게 조금 흐려서 잘 안 보이시긴 할 텐데 교재를 좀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콩 수급을 보시면은 연간 한 사십이만 톤을 저희 국내에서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략적으로 한 삼십이만 톤을 수입을 하고요. 십만 톤 정도 내외를 생산량에 좀 따라 다르지만 어쨌든 십만 톤 정도를 소비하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급률을 보시면 점점 저희가 조금씩 올라가긴 하고 있습니다. 십칠 년도에 이십이 퍼센트였다가 십팔 년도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 자급률이 조금 증가되고 있습니다. 근데 벼에 비하면은 자급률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밭작물 전체적으로, 어, 자급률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특별히 또 밀이나 보리 같은 경우도 맥류도 그렇게 높지 않고요. 밀 같은 경우도 뭐 십팔 년 기준으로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금 최근에 또 소비가 줄어서 일 퍼센트대 미만으로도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쨌든 콩 같은 경우에는 계속 자급률이, 어, 증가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산입니다. 생산을 보시면 십삼 년도 이후로 계속 그 생산량이 조금씩 줄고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 어, 작년에, 작년에 논 타작물에 더불어 면적이 조금씩 증가하면서 생산량이 조금 증가를 했습니다. 십만 톤 가까이 넘어갔고요. 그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계속 생산량이 줄고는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소비도 좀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고요. 또 다른 문제는 이제 농가, 어, 인구의 고령화입니다. 고령화되면서 노동력이 좀 감소되면서 콩 재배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어, 면적이나 생산량이 줄어드는 영향이 있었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이 근처에 있는 죽산 있는 면에 가보시면 전과정이 기계화 됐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진흥청에서 개발된 기계들이 파종서부터 수확까지 전과정 기계화돼서 그나마 집단적으로 규모화된 그 논 타작물 중에 논콩이 많이 재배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배 면적을 보시면은 작년 기준으로 약 오만 팔천 헥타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계속 매년 조금씩 증-, 증가돼서 십팔 년 기준으로 해서 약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가 됐고요. 그 내용을 보면 대부분 보시는 것처럼 밭입니다. 아니, 오만 팔천 헥타 중에 사만 칠천 헥타가 밭입니다. 논이 많은 것 같지만은 작년 기준으로 겨우 이제 만 천, 약 만 이천 헥타 정도, 어, 늘고 있습니다. 그저, 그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다 오만, 육만 그게 높지 않았습니다. 논타작물 지원 사업을 하면서 재배 면적이 그에 반해서 조금씩 증가되고 있는 추세이긴 한데요. 아마 올해도 이 면적은 어느 정도 유지할 것 같긴 한데요. 만약에 그 논타작물 지원 사업이 끝나면 아무래도 이 논콩도 조금씩 줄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어쨌든 면적은 다행히 좀 줄, 늘고 있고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생산량도 조금 증가된 추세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논콩 면적이, 어, 전년 대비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십구 퍼센트 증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소비를 보시면은 논콩, 아, 콩 소비가 일 인당 한 육 점 사 킬로그램밖에 안 됩니다. 점점 줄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팔 킬로그램대에서 이제 육 점 사 킬로그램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쌀 소비량도 계속 뭐 육 킬로그램대로, 어, 어, 육십 킬로그램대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요. 콩도 마찬가지로 육 킬로그램대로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가공용이나 이런 데 많이 수입콩을 쓰고 있는데 여기에 국내 콩이 사용될 수 있도록 조금 도움을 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입콩 대비 한 가격 차이가 한 네 배 단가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공업체에서 이, 이걸 쓰기를 좀 꺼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 한 십 년 전만 해도 한 일곱 배, 여덟 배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도 지금 최근에는 한 네 배 정도 차이가 나고 저희가 어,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조금씩 증가되면서 조금 그 가격 차이를 줄이고는 있는데요. 어쨌든 계속, 어, 아까 보신 것처럼 수입량이 계속 있기 때문에, 어, 가격 차이에 대한 고민은 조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국산콩들은 대부분 이제 학교 급식이나 이런 두부용으로 이렇게 장류 쪽으로 빠지고요. 체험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되고 있지만 수입콩은 대부분 외식업체나 이제 두유나 여러 가지 가공, 대량 가공식품 쪽으로 아직도 많이, 어, 수입콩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국산콩이 학교 급식이나 이런 데 많이 활용이 되고 더불어서 이제 더 생산량이 늘면은 가격 경쟁을 함으로써 수입콩을 대체할 수 있도록 아마 조금씩 정부에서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이 년도에 아, 농촌경제연구원이라는 연구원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 관측을 합니다. 채소 작물하고 뭐 밭작물, 뭐 식량작물 관련해서, 어, 관측을 합니다. 그래서 요 사이트에 농촌경제연구원 사이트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들어가 보시면 특히 이제 채소나 혹은 그 식량작물, 콩, 그 다음에 뭐 참깨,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작목들에 관련해서, 아, 참깨는 아닌 것 같고 아무튼 콩 위주의 그런 작목들에 대해서 계속 한 달에 한 번 정도, 특히 감자하고 콩은 두 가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어, 그 공개 관측을 합니다. 관측을 해가지고 특별히, 어, 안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작년 십이월 기준을 보면 이렇게 농촌경제원에서 여-, 어, 예측을 합니다. 십구 년산 생산량이 증가되고 있고 가격은 그럼으로써 떨어질 것으로 예측을 합니다. 그리고 품위는 좀 떨어질 거다. 작년, 어, 가을에 등숙기 때 태풍이 연거푸 세 개가 나-, 올라오면서 그런 영향이 있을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을 보시면은, 어, 생산량은 증가될 거다. 작년 대비해서 약 십만 가까이, 십만 톤 가까이 생산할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리고 통계청에서 십이월 이십삼일 날 다시 정식 공-, 통계를 발표를 했는데요. 약 십만 오천 톤이 생산됐다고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농촌경제연구원에서 어느 정도 십만 이천 톤 가까이, 가까이 근사치에 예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감안하시면 앞으로 콩 생산을 할 때 재배 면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감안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부 수매가 작년도에 약 사만 삼천 톤 정도, 어, 전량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아마 에이티를 통해서 수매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사만 삼천 톤 정도는, 어, 이 십만 톤 중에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은 이렇게 정부에서 책임지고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까지. 그런 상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도매 가격을 보시면 재작년에 그 콩 가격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재작년에는 콩 그 에이티를 통해서 수매가 거의 안 됐습니다. 계약 물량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중가가 오천 원이 넘고 육천 원이 넘어가가지고, 어, 오륙천 원이 됨으로써 콩을 에이티에 정부에 납품하지 않고 그냥 시중으로 뺐습니다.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떨어지는 그런 분위기가 되니까 요즘 아마 특등으로 해서 사천팔백 원, 킬로당 사천팔백 원으로 다 수매를 지금 최근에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천팔백 원의 가격에 맞춰서 지금 전망이 됐는데 거의 마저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요거는 좀 자세히 안 보이는데 어쨌든 농촌경제연구원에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평균 단수, 어, 단수를 농촌경제연구원에서 약 백칠십오 킬로그램를 예측했습니다. 재작년에는 백칠십칠 킬로그램라고 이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논콩 같은 경우에, 죽산 같은 경우에는 삼백에서 삼백오십 킬로그램, 많이 나온 농가는 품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삼백칠십 킬로그램까지 나온 농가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죽산 같은 경우에는 논콩에 한 삼백삼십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근데 통계청에서는, 어, 작년, 재작년에 백칠십칠 킬로그램로, 어, 관, 예측을, 어, 그 예측이 아니라 최종 통계청 자료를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통계청 자료는 밭콩하고 논콩하고 전체 평균 낸 그런 통계치고요. 죽산 같은 경우에는 논에서만 나온 거를 그 재배화 단지 된 거기에서는 한 삼백삼십, 삼백이십 킬로그램. 그래서 현실과 조금 차이 나긴 하지만 정부 통계를 보시면 전체 전국 평균이기 때문에 백칠십칠 킬로그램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도 십이월 달에 예측을 하기를 백칠십오 킬로그램, 그러니까 유사하다, 태풍의 여-, 영향으로 해서 유사할 거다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어, 통계청에서는 백팔십 킬로그램로 결과를 내놨습니다. 그래서 현장하고 좀 체감하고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어, 재작년하고 작년하고 약간 유사한, 어, 수량을 보였고요. 재배 면적이 늘어서 이제 십만 톤 가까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여기 자료에 보시면 가격이 오천 원대입니다. 백 태가 오천, 상, 어, 여기 보시면 특, 아마 상, 상품으로 해서 아마 아, 오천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이렇게 오천 원대 가격을, 어, 재작년에 유지를 했고요. 이게 양, 양곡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 이천이십 년이라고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이천십구 년도의 데이터입니다. 양곡은 그 전년도 거를 대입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어, 저, 이 오천 원대의 가격을 현재 유지, 유지하고 사천팔백 원에서 오천 원대의 가격을 계속 유지를 작년에는 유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산량이 많아져서 가격이 떨어질 거를 걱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은.
근데 작년 기상을 보시면은 특이한 거가 있습니다. 평균 기온은 영 점 이 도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개화하고 꼬투리가 열리는 착혁기의 어, 기간이고요. 그 다음에 햇빛이, 햇빛이 얼마, 일조 시간이라고 하는데 햇빛이 얼마만큼 되었냐면, 어, 약 십삼 시간 정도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십팔 년 대비 십구 년도에, 어, 일조량이 부족했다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등숙기입니다. 꽃이 피고 꼬투리가 생기고 거기에 알이 채-, 충전되는데 거기에 조건이 이제 온도하고 햇빛입니다. 햇빛도 보시는 것처럼 이십삼 시간이, 어, 감소됐습니다. 근데 다행인 것은, 어, 강수량이 작년에 태풍도 오고 해서 비가 자주 오기도 했지만 그 햇빛이 줄어든 반면 그 수분 공급이나 이런 것들은 오히려 너무 많을 정도로 공급이, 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예측을 하기는 태풍이 구월, 시월 달에 뭐 미타, 뭐 여러 가지 세계 태풍이 오면서 분명히 수량이 떨어질 거라고 다들 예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연구기관에서, 어, 그 재배지 어, 실험하는 데가 있습니다. 어, 나주, 전주, 수원, 밀양 이런 지점에 이제 시범포를 만들어, 실증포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생육조사를 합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다 감소하는 걸로 예측은 했습니다. 연구부서에서도, 부서에서도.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수원이나 이런 북부 쪽으로는 수량이 오히려 증가됐습니다. 근데 이제 전주나 밀양 이 밑에 지방은 태풍의 영향으로 여러 가지 영향으로 수량이 좀 감소되는 걸로 측정이 됐습니다. 연구소에서. 근데, 어, 충남이나 이제 경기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약간 수량이 오히려 증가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이 통계청에서 조사할 때 전국 평균으로 하기 때문에, 어, 밑에 지방에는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었지만은 위쪽에는 생-, 생산량이 증가됨으로써, 어, 아마 백팔십 킬로그램 생산 단수로 이렇게 측정이 된 것 같습니다.